그런데 어느 날 다른 대대에서 부조리가 적발되는 사건이 발생했고, 해당 부대에서는 전 대대에서 소원수리 등 병영 부조리 색출 작업이 시작됐습니다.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모두 작성시키는 분위기에서 민수 씨는 결국 두 개의 소원수리를 받게 됐습니다. 하나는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어깨 부위를 눌러서 아프게 해서 폭행을 하였다라는 취지이고요. 또 다른 하나는 부대의 통제에 따르지 않고 혼자서 개인 행동을 한 후임을 불러서 어깨를 밀치고 팔뚝을 몇 차례 때렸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민수 씨는 이천이십일 년 뭐 당시에 해병대 군사경찰대에서 조사를 받았는데요. 그 이후 전역할 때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오 년 초 주소지 관할경찰서에서 연락을 받고 출석을 하게 됐습니다. 해병대 군사경찰대에서 조사를 한 뒤 사건 처리를 누락했다가 누락된 사건이 발견된 것이고, 이미 민수 씨가 전역을 했기 때문에 관할 경찰서로 사건을 넘긴 것이었죠. 민수 씨는 뭐 별일이 있겠냐 하는 마음에 다시 경찰 조사를 혼자서 받았고, 갑작스럽게 진행된 형사 절차는 속도를 내더니 검찰에서 구약식 벌금 처분을 내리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 법인을 찾아주셨죠. 물론 사실 뭐 벌금형쯤이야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지만 민수 씨는 공무원을 준비 중이었습니다. 벌금형을 받았다고 뭐 공무원 결격 사유가 되는 것은 아니죠. 하지만 민수 씨가 준비하는 공무원은 신원조회 과정을 거치는 종류의 공무원이었고, 최대한 확정된 전과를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상책이었습니다.